자, 평면 파이 위에 점이 있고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이인 원이 있고 P가 이 원 위로 움직일 때 오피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. 오. 자, 일단은 봅시다. 평면이 마음대로 하나 그렸어. 이거 위에 점이 여기보다는 좀 더 여기에 원이 있대요. 이 점이 A고 반지름은 이인 원이 있고 P는 이거 위에 움직이고 오피 길이 O는 어딘지 몰라. O를 여기다 두면 이 길이가 언제 제일 짧겠냐라는 거예요. 그럼 우리는 공간이면 원이 아니라 뭐가 구가 돼야 되잖아. 그러면 원의 중심에 바깥의 점에서 구중심까지 거리에다 반지름을 다 하고 빼면은 최대 최소가 되는데, 얘는 평면 위에 원이고 평면 위에 있는 점이 아닌 바깥에 O가 있으면 이 최소값을 어떻게 구할 거냐? 그거는 우린 최선을 다해 O에서 이 평면의 수선을 내놔요. 그러면 H라고 한다면 오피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내려오면 여기서 P까지 거리가 언제 제일 짧을까? H점에서. 왜 같은 평면이 있고 원이니까. 어디냐면 어디에요? 요 점에서 중심을 연결할 때 요 점일 때가 제일 짧을 거잖아. 뭐 중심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빼면 제일 짧은. 요 길이가 요소까지 연결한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됩니다. 라고 감히 얘기하고 싶고, 그럴 때 요 H점이 어디야? H점에서 A까지 거리가 얼마가 되는지 봐야 돼. 이게 혹시 H점이 원 내부에 있는지 외부에 있는지 따라 달라지는데, 일단 나는 외부에 있다고 치고서 한번 했어요. 한번 이제 계산 결과를 한번 해보자. 자, 일단은 해야 될 게 오에이치 길이가 어떻게 돼요? 점과 평면 사이 거리니까 일, 사, 사분의 원점이니까 구 하니까 삼이에요. 어, 요거는 삼이래. 그 다음은 이 H점이 원의 내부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오의 길이를 구해요. 오의 길이는 루트 이십오 더하기 일 더하기 구니까 루트 삼십오야. 따라서 어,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루트 삼십오에다가 구를 빼요. 그럼 루트 어, 십육인가? 이십육인가? 잠깐만. 삼십오에서 구 빼면 십오니까 육, 이십육, 맞죠? 자, 이 길이가 이십육이야. 에이에이치가 이십육인데 이 반지름은 이가 되니까 결국은 맞아. 요 길이가, 자, 됐죠? 에이에이치 길이가 얼마야? 루트 이십육이야.
따라서 요 P 점 요렇게 연결하면 여기 있는 에이치피 길이는 루트 이십육에다가 뭐를 빼야 돼? 반지름인 이를 빼야 되겠죠. 따라서 오피 길이의 제곱의 최소값은 오피 길이의 제곱이고, 오피 길이는 구 빼기 요 길이가 얼마? 루트 이십육 빼기 이의 제곱이야. 따라서 답은 계산하면 답이지. 구 더하기 이십육 더하기 사 빼기 빼기 더하기 이 루트 사 루트 이십육 얘는 삼십구, 삼십구 플러스 사 루트 이십육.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됩니다. 어떻게 풀었는지 알겠지? 어, 바깥의 점에서 그 평면에 수선을 내려와야 돼. 거기서 원 위의 점, 동일한 평면에 했을 때 중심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뺀 게 최소다 라는 걸 이용하여 길이 구하고, 요 길이 요 길이 정해지면 최소값은 구해지니까요. 오케이. 이렇게 풀어 나갑니다.